인풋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폴링 레이트가 천백칠, 엘리트 패드 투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폴링 레이트가 사십, 사십일? 이 정도로 구렸나? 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은 게임서에서 나온 T four K, 외국에는 칼리드라고 읽는 것 같던데, 게임서 같은 경우는 보통 직구를 많이 하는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아리스노보라고 해서 국내 정식 수입이라서 문제가 발생할 시 에이에스도 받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점 팔 메가 colors, 그러니까 full 알지비 색상이라는 거죠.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게임서는 <laughs> 게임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기자기하게. 또 이쪽에도 잘 보시면은 깨알같이 pull to unbox 보이시나요? pull to unbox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은 열립니다. 그리고 게임서가 이 케이블이 어디 레이저에서 배운 건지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보면은 재질도 괜찮고요. 특히 요런 찍찍이, 요즘 요런 거 기본이잖아요. 요런 거 이렇게 달아주면은 정리하기 편해서 케이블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비닐 안쪽에 보면은 게임서 스티커고요. 과연 여기에 한글이 있을까요? 오, 한글 있네요. 짜잔. 와, 오, <laughs> 이쁘다. 여기 안쪽에 보면 깨알같이 홀 이펙트라고 적혀 있고요. 무게도 적당하고요. 어, 디자인은 엑스박스 컨트롤러랑 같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준비했습니다. 아, 딱 비교했을 때는 거의 똑같아요. <laughs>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차이점이 뭐냐면은 지금 스틱이 게임서가 조금 더 큽니다. 요거는 좀 호불호 갈릴 것 같긴 해요. 스틱 크기 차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엑스박스는 약간 홈이 파인 반면에 얘는 약간 수평이죠. 근데 엑스박스 컨트롤러는 약간 홈이 파여 있습니다. 자, 상단을 보게 되면은 거의 엑스박스 컨트롤러라고 해도 모를 만큼 똑같습니다. 후면을 보게 되면은 엑스박스 컨트롤러도 뒤쪽에 까끌까끌해서 미끄럼 방지가 있는데 T four K 같은 경우도 까끌까끌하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요. 또 특히나 이렇게 백 버튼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소리가 좀 다르죠. 얘는 소리가 거의 안 나고 얘는 소리가 좀 나고, 이게 기계식이라고 해서 훨씬 짧게 눌려지네요. 얘는 좀 깊게 눌려지는 반면에 얘는 조금만 눌러도 인식이 돼서 조금 빠른 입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pad, 어, D-pad가 높낮이가 상당히 잘 돼 있어서 엄지에 착 감깁니다. 아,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이어폰 단자, 삼 점 오 파이 이어폰을 꼽게 되면은 거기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분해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가 궁금하니까.
얘는 오, 뚜껑이 위로 열리네요. 오이씨, 다 빠졌다. 볼트를 다 풀게 되면은 상단에 이렇게 빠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 버튼들이 다 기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스틱이 홀 센서인데요. 게임서라고 적혀 있죠. 저희가 보통 알기로는 굴리킷에서만 홀 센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게임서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홀 센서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굴리킷에서 나오는 홀 센서랑 전혀 다른 방식이다 보니까 홀 센서도 나날이 발전을 하나 봅니다. 사이즈도 작고 훨씬 얇기도 얇고 괜찮네요. 자, 그리고 모터도 요거 왼쪽엔 작은 모터, 오른쪽엔 큰 모터, 듀얼 모터로 되어 있고요. 기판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뭐 여기까지는 뜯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조립! 자, 일단 외관은 요 정도로 하고요. 다양하게 테스트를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후에 뵙죠. 자, PC에 연결을 했고요. 기본 프로그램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윈도우에 앱을 깔았고요. 처음 실행하게 되면은 이렇게 업데이트 하라고 뜹니다. 바로 업데이트 빨간불 들어와 있죠. 바로 업데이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가 금방 끝났고요. 자, 여기서 프로필을 눌러볼게요. 프로필을 눌러보면은 이제 프로필이 일, 이, 삼이 있는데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물론 아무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이름만 집어넣는 거예요. 설명. 문제점이 뭐냐면은 프로필을 바꾸시려면은 꼭 이 프로그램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구성에 들어가 보면은 다양하게 세팅하는 게 있는데 이것들은 여기 M 버튼을 이용해서 단축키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뭐 바꿨다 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프로필은 없더라고요. 자, 일단 프로그램 하나씩 알아볼게요. 매핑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뭐 키가 다 있는데 만약에 A 키를 B로 쓰고 싶고 B 키를 A로 쓰고 싶다, 뭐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자기가 입맛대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백 버튼을 L스틱, R스틱 누르는 버튼 이걸로 해놨기 때문에 아, 뭐더라, 하여튼 여기 누르면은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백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설정된 버튼이 눌러지는 거죠. 매핑 값 보이시죠? 그리고 기본 값도 알 수가 있어요. 기본 값은 여긴데 매핑 값은 여기다. 어, 이런 거. 만약에 A, B, X, Y 막 바꿔놨다 그러면은 확인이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스틱으로 넘어갈게요. 스틱은 이렇게 쏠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데드 존 설정도 가능하고, 그리고 스틱하고 십자 버튼 요거 누르면은 요게 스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 버튼 대각선 잠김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상하 좌우밖에 안 되는 거죠. 다시 풀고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대각선을 풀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트리거, 트리거도 마찬가지 이렇게 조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트리거도 데드 존 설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헤어 트리거라 그래서 트리거잖아요. 트리거. 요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레이싱 게임 할 때 엑셀 조절을 가능한 건데 헤어 트리거를 쓰게 되면은 살짝만 눌러도 이백오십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에프피에스 게임, 총싸움 게임 할 때 많이 쓰는데 트리거로 쓰는 게 아니라 버튼으로 쓰는 거죠. 눌렀을 때 바로 반응한 게. 그래서 좌우 각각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동. 진동이 삼 단만 해도 상당히 세요. 근데 사 단 하면은 와, 진짜 셉니다.
이게 사 단의 진동이고 이게 삼 단의 진동입니다. 삼 단만 하셔도 충분한데 나는 정말 강한 진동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사 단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작은 진동인데, 어우, 진동은 진짜 마음에 드네요. 진동 세기는. 이것도 취향이다 보니까 강한 진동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약한 진동 원하시는 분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조명. 조명은 말 그대로 지금 보고 있는 이 엘이디인데 이것도 진짜 입맛 따라 다양하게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보면은 뭐 flow, rainbow, pulse, stand off, 뭐 알람, 끄기 뭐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음향 인식 모드라고 해서 D-input 모드로 사용할 때만 사운드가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모션, 모션 같은 경우는 자이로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곡선도 이렇게 마음대로 바꿔서 입맛 따라 선택 가능하시고요. 활성화 방식, 예, 지금은 꺼져 있는데 눌러서 켜기, 무슨 버튼을 눌렀을 때 켜지냐. 뭐 예를 들어서 뭐 에프피에스 게임을 한다 그럴 때 마지막으로 또 하나 보여드릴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폴링 레이트인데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백오십, 오백, 천. 보통 폴링 레이트는 높을수록 latency, input lag이 낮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얘는 천까지 지원합니다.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플스 패드가 팔백 헤르츠, 그리고 프로콘이 오백 헤르츠, 그리고 엑스박스 패드랑 뭐 엘리트 패드 그런 것들은 이백오십 헤르츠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헤르츠가 높을수록 반응 속도가 빠르다고 보시면 돼요. 인풋 렉이 없다고. 자, 그래서 인풋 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폴링 레이트가 천백칠, 오히려 천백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와, latency는 영 점 구, 영 점 구가 나옵니다. 보통 엑스박스 컨트롤러 하면은 팔 정도 나올걸요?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엘리트 패드 투고요. 지금 전용 리시버를 이용해서 연결된 상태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벌써부터 십오가 나오죠. 아까 얘는 영 점 구였는데, 자, 폴링 레이트가 사십, 사십일? 어? 왜 이렇게 낮게 나오지? 이 정도로 구렸나? 지금 average 이십사가 나옵니다. 조금 전에 얘 같은 경우는 영 점 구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반응이 느리다는 겁니다. 이게 무선이라 그럴 수도 있으니까 유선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유선으로 연결했고요. 다시. 자, 유선인 경우에도 뭐 폴링 레이트는 육십팔밖에 안 나오네요. 속도는 빨라졌습니다. 십사. 확실히 엑스박스 컨트롤러가 반응 속도가 진짜 느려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laughs> 진짜 빠릅니다. 얘는 반응 속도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이런 걸 처음 봤네요. 자, 이제 게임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있다가 L 스틱을 눌러야 달리는데 그냥 백 버튼 눌러도 백 버튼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달리고요. 어, 반응 속도 좋습니다. 움직임도 좋고. 자, 이번에는 호라이즌 파이브고요. 자, 왼쪽에, 여기 왼쪽에 보면 스로틀 브레이크 보이시죠? 그래서 살짝 누르게 되면은 이제 속도가 스로틀이 조금씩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 오십, 브레이크도 적당히 삼십이 이 정도. 브레이크 감도하고도 뭐 스로틀 감도하고 다 조절 잘 됩니다. 자, 묘기 하나, 기술 하나. 자, 삼백육십 도 기술, 다시 돌리기 기술. 자, 이번에는 버튼 가지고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터보 기능도 있거든요. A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지금 계속 눌러져 있는 걸로 나오잖아요. 터보를 쓰겠다. M 버튼 누르고 한번 깜빡깜빡거리죠. 여기에 터보 속도입니다. 어, 요렇게 연사. 한 번 더, 더 빨리, 더 빨리 터보. 이제 제일 빠른 터보, 제일 빠른 터보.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터보 꺼지고요. 다른 버튼도 다 똑같이 쓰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백 버튼을 이 버튼으로 바꿔놨잖아요. 이 버튼을 바꿔놨는데 A 버튼으로 백 버튼을 설정해 볼게요. M 버튼 누르고 백 버튼 누르면 깜빡이죠. A 버튼 누르고 백 버튼 누르면은 백 버튼 누를 때마다 A 버튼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매크로 기능이 있는데요. 백 버튼 누르고 이 상태에서 장풍 A 딱 눌렀어요. 그럼 백 버튼 누르면은 장풍 A 보이시죠? 보이시죠? 장풍 A, 장풍을 백 버튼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 버튼을 그냥 버튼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지금같이 매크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A, B, X, Y 누르고 백 버튼 누르면은 다시 백 버튼 A, B, X, Y 이렇게 매크로 지정이 됩니다. 뭐 알아서 마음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트리거 버튼 여기 왼쪽 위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M 누르고 길게 진동 한번 깜빡거리죠? 그러면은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헤어 트리거가 적용이 됩니다. M 버튼 누르면서 오우, 이 버튼 누르면은 진동 강도가 설정됩니다. 진동도 하면서 마음껏 아, 진동이 좀 센 것 같아 그러면 진동을 낮추면 되고, 아, 진동이 좀 약해 그러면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엄청 편하죠. 그리고 좌우 버튼, 좌우 버튼 하면은 엘이디 방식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또 M 버튼 누르고 상하 버튼으로 하면 엘이디 밝기, 그리고 A, B가 있잖아요. M 누르고 A를 길게 누르면은 깜빡깜빡거리죠? 그러면은 에이비 값이 바뀝니다. 뭐 닌텐도 스위치 쓸 때나 고를 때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스트리트 파이트 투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세팅을 하나 해볼게요. 매크로, 장풍 매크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누르고 깜빡이죠? 여기서 장풍 됐을라나? <laughs> 한번 해볼게요. 어, 장풍 매크로, 장풍 매크로, 장풍 매크로 세팅해 놓은 게 나갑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쪽 버튼으로 해보죠. 오, 어, 앉는 게 좀 문제구나. 오, 뭐야, 왜 피해? 어, 이렇게 매크로, 매크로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셋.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음향인식 모드 아까 해보겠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제 D인풋 모드로 들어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어폰을 한번 꼽아 볼게요. 어, 꼽았습니다. 어, 뭔가 깜빡깜빡 거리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틀어볼게요. 소리를. 오, 이렇게. 지금 소리 안 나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음악 소리가 나면 음악 소리에 맞춰서, 음악 소리 안 나고, 어, 음악 소리 맞춰서 이렇게 같이 엘이디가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D인풋 모드에서만 되네요. 자, 아까 터보 모드 한번 써볼까요? 들어온 김에. 지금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자, 터보 모드. 자동으로 되죠? 깜빡깜빡거리면서 터보 모드. 네, 터보 모드 꺼지고. 어우, 반응 속도 좋아서 좋네요. 자, 일단 스위치 켰고요. 스위치 깨우기 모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오, 된다. 아, 깨, 깨우기 모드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는 에이 비 엑스 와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버튼 동작 테스트 가서 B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A가 뜨고 이렇게 이게 X, Y. 닌텐도 스위치 하는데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달리기가 A 버튼이잖아요. 이거를 백 버튼에 집어넣으면은 이 상태에서 A 버튼 누르고 다시 백 버튼 누르면은 백 버튼 눌러도 뛰는 거죠. 요런 게 진짜 편합니다. 지금 자이로 안 되잖아요. 평상시에 자이로 안 되죠. 젤다는 원래 평상시 자이로 안 됩니다. 그리고 화살을 쏘면은 이렇게 자이로 됩니다. 아까 전에 세팅해서 하듯이 뭐 이것도 되고 자이로도 됩니다. 이것도 뭐 감도 조절할 수 있고요. 어, 깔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닌텐도 스위치보다는 피씨용으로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자, 총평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단점 같은 경우는 유선이다. 그리고 프로필을 앱에서만 조정할 수 있다. 단점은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돼요. 유선이 불편하지만 않으시다면은 요 녀석으로 뭐 피파 온라인이라든지 진짜 인풋렉에 예민하신 분들은 무조건 얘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컨트롤러가 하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그 컨트롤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